안녕하십니까. 만평을 통해서 한 주일 동안 뉴스의 흐름을 짚어보는 톡톡 만평, 백무현 화백과 함께합니다. 백화백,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
이번 주에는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사 발표를 다른 곳에서 하는군요. 무슨 얘기입니까?
네, 네. 그 민주당에서 그 이명박 대통령의 그 퇴임 이후에 그 내곡동 사저 매입 의혹에 대해서 그 고발을 했습니다.
예.
상당히 그 말썽이 많았던 곳인데요. 결국 이번에 이제 발표를 보니까 아무도 잘못이 없었다 이렇게 이제 발표가 되었습니다.
예, 예, 그랬죠.
네.
청와대에서 발표한 거나 당사자죠. 청와대는 어떻게 보면 당사자가 발표한 거나 참 두 분이 이런 경우를 이제 죽이 잘 맞는다고 하는데 이 참 웃는 모습이 행복해 보입니다.
<laughs> 그렇습니다. 예. 네. 네.
그런데 국민도 행복할지 그건 참 걱정입니다.
네.
궁금합니다.
네.
육사가 나왔군요, 드디어. 자, 설명 잠깐 해주실까요?
전두환 전 대통령이 이제 그 육사를 방문했는데, 예, 거기서 이제 그 사회를 받은 사건이 있, 발생했죠.
네.
근데 이것뿐만 아니고 그 저 그 육 년 전에도 그 노무현 대통령 정권 때에도 그 사회를 받았, 그 이제 그 보도가 되었습니다만, 근데 전두환, 전두환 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십이 십이, 오일칠 쿠데타, 그 내란과 반란 혐의로 해서 이제 기소가 되어서 이등병을 강등이 되었습니다.
예. 음. 아, 예, 예. 네.
이제 육사 생도들은 이제 그 졸업하면은 소위로 임관하는데 이등병에게 강등당한 이등병에게 사회를 하는 게 이게 말이 되느냐.
음. 그러게 말입니다. 예, 속으로 안 좋았을 것 같습니다.
네.
우리 이등병도, 이등병 출신도 국민이니까 사열대에 설 수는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그렇습니다.
하지만 내란 반란죄로 그 강등된 이등병만큼은 좀 참아줬으면 좋겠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예. 네. 네, 그렇습니다.
삼공오공 핵심들이 등장하셨네요.
삼공하고 오공하고 인물들이 지금 최근 들어서 이게 그 뭐 대목을 만난 사태가 이제 발생을 했는데요.
음. 매스컴에 많이 오르내리죠.
그렇습니다. 예, 예, 예.
예.
그 박정희 전 대통령도 마찬가지고요.
예.
그 다음에 이제 오일육도 구국의 오일육이었다.
예, 예.
이런 것도 있고 또 십이 십이 반란도 뭐 구국이었다.
예, 예.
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그, 어, 새누리당의 강창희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육선 의원인데요.
예.
반란을 일으켰던 전두환 하나회의 한 막내거든요. 근데 이분도 이제 그 또 국회의장을 하겠다.
그렇죠. 음.
이런 그 참 기가 막힌 일들이 많습니다.
그러네요. 그게 시계가 거꾸로 돌아가는 시계가 있긴 있었군요.
<laughs> 그렇습니다. 아, 예, 그렇습니다. 예.
그게 이게 무슨 추억의 영화를 보는 것도 아니고 참 답답합니다.
네.
이거 많이 본 포맷이네요. 고향에서 온 편지. 어떤 얘기입니까?
예, 그, 예, 그 텔레비전에서 그 많이 그 방송했던 그 내용입니다. 예, 이번에 민간인 사찰이 그 재수사 발표를 했는데 결국은 몸통은 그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
예. 예. 아무것도 밝힌 게 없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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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사실은 따지고 보면. 예.
그래서 이제 고향에 계신, 어, 부모님들이 볼 때는 그 자기 아들이 어땠을까, 검사 아들이, 예, 그걸 좀 풍자를 해봤습니다.
음. 예. 노하셨군요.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을 받는 분들이 석 달 동안 깃털만 탈탈 털다 그만두었으니 이 부모님들이 봐도 참 한심하겠죠.
그렇습니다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그래도 어르신들 건강하게 오래 사십시오. 부끄럽더라도 어떡하겠습니까?
<laughs> 네.
무노동 무임금. 자, 새누리당 얘기네요.
네.
어떤 내용이죠?
새누리당 의원들이 그 연찬회에서 이제 쇄신안을 발표했는데, 뭐 무노동 무임금, 어, 국회를 안 열면은 우리 세금, 세비를 받지 않겠다.
네.
그리고 이제 그 범죄를 저질러도 국회의원이 그 불체포 특권이 있죠.
아하. 네.
요것도 이제 포기하겠다.
포기하겠다.
예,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뭐 아무것도 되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.
예.
<laughs> 예, 예.
지금 그러니까 국회조차 못 열고 있는 형편이죠.
그렇습니다.
예.
예, 그렇죠.
그러면 이제 안 받아야 되는 거죠.
예. 네.
이제 보좌관이 뭐 안 받겠다니까 난리가 났네요.
네네. 네.
그럼 결국은 한번 해본 소리군요.
<laughs> 그렇죠. 그런 생각이겠습니다. 예, 예.
그런 그렇죠. 뭐가 뭐를 마다할 리가 있겠습니까?
네.
여기서 뭐가 뭔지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
예.
정부는 서울특별시를 비롯해 여섯 개 광역시의 자치구 의회 폐지를 추진하고 서른여섯 개 시군구를 열여섯 개 행정구역으로 통합하기로 했습니다. 페루에서 발생한 헬리콥터 사고로 한국인 여덟 명을 포함 승객 열네 명이 사망했습니다. 일일이로 허위신고를 할 경우 최대 육십만 원의 벌금이 부과되고 상습 허위신고 등은 형사입건과 함께 손해배상까지 청구하게 됩니다. 백화백 수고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톡톡만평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